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고 물으신다면 그냥 순리대로 가는 대로 들어가겠습니다. 아, 순리대로가 뭔지 아시죠? 두 여인처럼 두 여인을 사랑하는 것은 순리가 아니다. 다음에 태어나면 한 남자 한 여자만 사랑했다가 순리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세대 원조 티비 노래실 갈치도 박수! 소리 질러! 자, 오늘도 이 부도 이어서 목청이 남다른 가수 반가희 김소유 씨가 함께합니다. 큰 박수! 건반계의 소유 김수현.
예!
아, 우리가 계보를 보면 말이죠. 트로트 가수 중에 이 통소리를 내는 가수들이 많을 것 같지만 많지 않습니다. 특히 또 여자들은.
음.
그런데 제가 오늘 고른 노래 하춘화 씨는 통소리를 내거든요. 이 통소리를 내는 이 두 분도 통소리를 낸다고.
아.
그래서 오늘 하춘화 선생님의 날 버린 남자를 이 두 통은 어떻게 어떻게 시원하게 폭포수처럼 뽑아낼까 한번 여러분 기대되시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다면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날 버린 남자.
사랑이 야속하더라. 가는 당신이 무정하더라.
잡지도 못하고 막지도 못하고 어쩔 수가 없더라. 여자이기 때문에.
날 두고 떠나가면 떠나버리면 정 때문에 나는 어떻게. 날 울린 남자
날 버린 남자 사랑한 게 잘못이더라. 사랑한 게 잘못이더라.
사랑이 야속하더라. 가는 당신이 무정하더라.
잡지도 못하고 막지도 못하고 어쩔 수가 없더라. 여자이기 때문에.
나를 두고 떠나가면 떠나버리면 정 때문에 나는 어떻게. 날 울린 남자
날 버린 남자 사랑한 게 잘못이더라. 사랑한 게 잘못이더라.
야, 박수 한번 다시. 야, 역시 역시 어머님도 시원하다고.
네.
예.
아까 저기 저 저 일부 시간에 우리 반가희 씨 노래 끝나고 마- 말이죠. 우리 삼 번 카메라 감독님께서 소름이 돋아가지고 잘못했으면 이게 카메라를 떨 뻔했다고.
네.
이야.
그러니까 너무 시원한 거야.
맞습니다.
아니 어떻게 시원하게 노래 부르는 방법이 있어요, 가희 씨? 시원하게 좀 이렇게 소리를 나는 자기 소리인데도 이렇게 사람들이 보통 자기 소리 세게 못 내잖아요.
저는- 네.
어떻게 좀 시원하게 내는 방법 하나.
어, 저는 이제 우리 소유 씨도 판소리를 이제 전공을 하셨는데 저도 이제 어릴 때 소리 공부를 그래도 어린 시절
어. 어. 어.
음.
쭉 해왔기 때문에
조기 교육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
이 소리를 쓰는 데 있어서 겁을 내지를 않아요.
어. 아. 일단 겁을 내지 마라.
응, 겁내지 않고 그냥 일단 치고 봐, 본다는 그런. 예, 예.
일단 소리를 한번 탁 그냥 자신감 있게 참 내고 어, 마음이 먼저 준비가 돼야 된다.
예, 예. 네, 네, 네.
이 말. 소유 씨 어떻게 소리 좀 시원,
네.
무서무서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시원하게 한번 촥 이렇게 난 소리 지르고 싶은데 소리 안 나온다. 아 소리가 안 나와. 어떻게 해야 되겠어?
그 노래 부를 때 배심이라고 하잖아요.
배심.
네.
네. 배에다가 힘을 빡 주면은 네.
빡 주고.
빡 주면은 맞아요.
<laughs> 네.
빡 주고.
진짜 엄청나게 큰 소리가 날 수 있습니다.
아니 근데 정말 여리여리해 보이는데 마이크 없이도 여기를 뚫어 뚫어낼 것 같은 그런 성량이에요.
예를 예, 예. 아니죠. 한번 한번 배심을 한번 예 한번 해주시죠.
예!
와. 아 그런 거는 그런 소리는 우리 어머니들 잘합니다.
이렇게
자, 우리 어머니들 시작.
예! 오!
다시 한번 시작.
아유.
오, 기합 소리.
저는 도장에서 오신 줄 알았네요.
한 팔 단 정도 돼야 되겠다.
예.
지금 아침마당을 갑자기 이 채널 트신 분들 깜짝 놀라실 수 있는데 놀라시지 말고 별일이 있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하면 소리를 좀 시원하게 내느냐.
오.
반가희 가수님은 일단 마음을 자신감을 가지고 일단 지르고 봐라.
자신감.
음. 두 번째 우리 소유 가수님, 김소유 가수님은 배심을 음.
음.
배심을 좀 가지고 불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맞죠? 두 분 팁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 바로 한번 배워볼까요?
네, 네.
네.
제가 날 버린 남자의 팁은 힘든 체 하지 마라.
예?
힘든 체 하지. 이 노래가 처음부터 세게 나오기 때문에 좀 힘이 들어요.
어.
근데 힘든 체 하면 노래가 안 돼.
아.
음. 힘들지 말게 금방 말씀하신 대로 배 힘 딱 주고 일단 지르고 보는 거지.
지르고 봐라.
배 힘 딱 주고 지르면 돼. 힘든 척 하면 벌써 힘이 든다면 벌써 긴장이 되거든요. 긴장하지 말고 끝까지 이 노래를 쭉 이어가라는 뜻에서 팁을 이렇게 드렸습니다.
아. 그러니까 안 힘든 척 연기를 좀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네요.
그러면서 그러면서 조금 약간 원망 플러스 화, 화 플러스 원망 이런 거.
어, 그 가사가 그렇더라고요.
어, 약간 사랑이 야속하더라.
아.
가는 당신이 무정하더라.
근데 아까 저 두 분은 부르는 거 보니까 아무도 못 떠나겠던데요.
<laughs> 떠나면 큰일 날 것 같은.
<laughs>
예, 우리 남자들도 사람 봐가면서 떠납니다. 예, 사람을 봐가면서 떠나기 때문에. 예, 예.
무서워서 못 떠나.
우리 일단 우리 반가희 씨가 어떻게 부르는지 한번 여러분 들어보세요.
네.
네.
첫, 첫 도입을 한번. 사랑이 야속하더라. 가는 당신이 무정하더라. 자, 음 잡으세요. 사랑이. 자, 하나, 둘, 셋.
사랑이 야속하더라.
좋아.
가는 당신이 무정하더라.
아! 야, 소리 들었죠? 지금 이 노래는 저 위에 고음과 저 밑에 저음이 같이 있어서 힘들어요. 그래서 뭐라고? 힘든 척 하지 마!
하지 마라.
힘든 척 하지 마. 배힘 딱 주고 자신감 있게 쫙 부르시. 자, 시청자 여러분들 한번 불러보세요. 이번엔 김소유 가수님의 첫 부분. 하나, 둘, 셋, 넷.
사랑이 야속하더라.
그렇더라.
가는 당신이 무정하더라.
아!
지금 마이크 없는 거죠?
아니 누가 저, 저 음향 감독님 여기다가 스피커 갖다 놨으니까 두 분 옆에 스피커를 갖다 놓은 것 같아요.
아, 저 두 분은 자체 내장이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지금 저 티비 보신 분들 볼륨 줄이신다고 지금 이렇게 볼륨을 자꾸 줄이시 볼륨 줄이시면 안 됩니다.
보륨, 보륨, 보륨.
보륨.
다른 분들이 있어요. 예.
볼륨,
죄송합니다. 볼륨. 예, 예, 예.
볼륨, 볼륨.
아니 또 자, 아나운서님들께서 예, 볼륨이면 다 볼륨 다 알아들 다 알아.
아, 너무 너무 정겨워가지고 예, 좋습니다. 예.
음량을 음량을.
예.
자, 그러면 우리 저 정원의 사랑이
네.
화이팅!
배임
화이팅!
갑자기 대답을 크게 해.
배임 딱 주고 자신감 있게
네!
오,
하나, 둘, 시작. 허이.
사랑이 야속하더라.
와,
오!
가는 당신이 무정하더라.
귀여워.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야, 잘하더라, 잘하더라.
오, 잘.
잘.
하네.
어, 왜 이렇게 자신감이 있지 오늘?
아니 저는 저 오늘 저 정은혜 칭찬하고 싶습니다. 정은혜 아나운서의 칭찬하자면 힘을 쓰면서도 벌써 두 번째 넘어갈 때 두 번째 소절에서는 벌써 음악을 신경 쓰는 소리를
오.
아,
약간 이렇게 줄이면서 뭔가 감정을 넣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불렀다는 게
맞아요.
이야,
참 제가 본 게 맞죠?
네.
거짓말 힘 빠졌죠? <laughs> 힘 빠졌죠?
아니 솔직하게 말씀하셔야지.
음악을 알았죠?
음악을 음악 좀 알면서 부르신 거죠?
네.
대단하시다.
야, 진짜.
자 그렇다면 이남미의 또 자 힘, 배 힘 딱 주고 아 배 힘 미리 주고 있네 지금.
네, 가볼게요.
자 힘 주고 자신감 있게 하나 둘 시작.
남미쌤이 노래 잘해.
하이.
사랑이 야속하더라.
아,
가는 당신이 무정하더라.
아, 남
야, 오,
역시 잘하셔. 대박.
남을 할 데가 없어. 요거는 우리 이제 전문가만 쓰는 말인데 특히 부산 전문가들은 이런 이럴 때는 세댈 데가 없다 이렇게 표현을.
어, 왜 이렇게 다들 잘하지?
세.
세댈 데가 없습니다.
이게 뭐예요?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세는 혀입니다.
아.
아,
뭐 더
<laughs> 입 댈
아, 아,
코멘트 할 이유가
데가 없다.
아, 맞아.
코멘트 할
손댈 데가
뭐라고 할 데가 없다.
이유가 없다.
없다.
네, 잘
음,
완벽하다 이런.
잘했어. 자, 차재환 못지 않습니다. 이런 노래에 강한 차재환. 예, 센 노래 강하면서 의외로 보기에는 여리여리하지만 속은 상남자.
어, 센 노래 강해요. 오.
자, 뱀주고 사랑이 야속하더라.
사랑이
가는 당신이 무정하더라.
군, 군인이에요?
어, 힘이 쫙 빠지는데.
자, 자, 차재환 하나, 둘, 시작. 허이.
사랑이 야속하다.
자, 잠깐만요.
잠깐만, 너무 코웃음 크게 웃는 거 아니에요?
자, 잠, 잠, 아니, 잠깐, 잠깐, 잠깐.
야, 아, 아 이방스럽습니까?
금방 사랑이 할 때 약간 이방스러웠어. 사랑이 약간 할 때 사랑이 하면서 약간 더, 더 배를 쭉 내밀면서 사랑이 하면서 사랑이 하지 말고 마마 이런 거 하지 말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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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약간 통소리.
이, 알겠습니다.
하나, 둘, 시작.
아,
허이.
사랑이 야속하더라.
어. 아, 이 방이 내장돼 있네요, 이 방이.
아니 사랑이는 지금 상남자인데 야속하더라고. 왜 야속한데? 다시 한번.
아, 예.
그러니까 힘 빡 주라니까. 힘 빡 주고. 아까 저 김소희 가수 힘 빡 주고 그다음에
예. 힘 주고 있는 힘을 주다 보니까 이게 약간 이렇게 튀어나오는 게 아닐까.
근데 너무 힘 주지 말고 배를 앞으로 내민다.
예.
사랑이 하면서 배를 배를 좀 내민다 생각하고 배를 내미는데 힘을 좀 준다 생각하면 잘 돼요.
점점 이상해지는데. <laughs> 예, 알겠습니다.
하나, 둘, 시작.
사랑이 야속하더라.
사랑이 둘, 셋, 가는.
가는 당신이 무정하더라.
자, 오늘 힘들겠더라.
<laughs>
우리 오늘 차재환을 어떻게 이렇게 또 만들어 드릴까 고생하겠더라.
아, 야, 그냥 절, 절 버려주십시오, 그냥 오늘.
좋습니다. 자, 이, 이 지금 지금 키에서 좀 올려가지고 어머니들 한 키로 한번 쭉. 자, 우리 어머니 시작. 사랑이
와.
가는 당신이 가는 당신이 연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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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애. 아, 잡지도 못하고 여기서 이제 어떻게 예쁘게 부른지. 요거 저 슬픈데도 약간 리듬을 살 딴 따다 따단 따단 따다 따단 따 요 리듬을 잘 살려주셔야 됩니다. 가희 씨, 네 잠깐 기다리시고요.
네.
소유 씨, 네, 알겠습니다. 소유 씨부터 하겠습니다. 소유 씨 시작.
잡지도 못하고 막지도 못하고 어쩔 수가 없더라.
좀 내려가는 거 보세요. 여자이기 새해 여자.
여자이기 때문에.
아, 저 저음이 안 쉽습니다. 왜냐하면 앞에 고음을 막 불렀기 때문에 이 저음이 안 나오는.
그러니까요.
가희 씨 준비되셨죠?
네. 네.
잡지도 하나, 둘, 셋,
잡지도 못하고 막지도 못하고 어쩔 수가 없더라.
못하 어쩔 수가 하, 하야
여자이기 때문에.
때
어우.
도대체 몇 번을 꺾는 겁니까? <laughs> 여자이기 때. 야, 꺾는 건 저런 건 좀 배워야 되는데. 자, 잡지도 못하고. 자, 예쁘게 우리 정원의 우리 아나운서님은 자기 스타일로 부르면 됩니다.
네. 네.
알겠죠? 약간 애교 있게 불러주세요.
네. 근데 선생님 이게 가사가 굉장히 슬프잖아요.
잡지도.
음.
예, 슬프긴 알, 슬픈 건 알고 부르시는 거죠?
<laughs> 그럼요.
예.
얼마나 제가 신경 쓰는데요, 가사를.
신경 쓰시는 거죠?
네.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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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지도 하나, 둘, 시작.
잡지도 못하고 막지도 못하고 어쩔 수가 없더라.
그렇더라.
여자이기 때문에.
운명하셨습니다, 저기.
어디 커튼이나 좀 덮어주세요. 커튼. 자, 그러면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아, 이게 진짜 음차가 엄청 너무.
그러니까요.
맞아.
그러니까 음차가 많아서 이게 노래가 그러니까 힘든 척 하지 말고 힘든 척 하지 말고 저,
와, 진짜.
원래 원키가.
저 이남이 하나, 둘, 시작.
잡지도 못하고 막지도 못하고 어쩔 수가 없더라.
어쩔 수가 없더라.
여자이기 때문에. <laughs> 제가 저음이 안 내려가서. 에.
요런 부분은 우리 어머니들 못 따라갑니다.
아하.
어머니들 한번 하고 잡지도 우리 차지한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아, 너무 재밌.
좋아요.
어머니들 한번 불러주시겠습니까? 잡지도 못 하나, 둘, 시작.
잡지도 못하고 막지도 못하고 없더라.
어쩔 수가 살아라 자라라 여자.
여자이기 때문에.
와.
그렇지. 차재한 씨 알았죠?
네네네.
요, 요런 것들은 약간 리듬을 살려주면서 아까 저 반가희 씨의 팁을 좀 드리면 중간중간에 구성지게 꺾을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약간씩 꺾어서 부르는 것도 재밌다.
네. 그게 될까요?
알겠죠? 하나, 둘, 시작.
잡지도 못하고 막지도 못하고 어쩔 수가 없더라.
어쩔 수가 없더라. 자, 새 여자이기 때.
여자이기 때문에.
어, 저음은 역시 역시 우리
오!
저음이
차지한 아나운서는 바리톤이에요.
저음에 강합니다.
바리톤이기 때문에 목도 그렇고 기, 저, 저
남자이기 때문에.
예.
맞죠?
네네.
딱 악기가 바리톤인데 이, 아니 그 근데 근데 고음도 잘 내는 바리톤이에요.
이거 좀 맞는 맞는 걸 시켜주시면 안 됩니까? <laughs> 아, 예.
우리 차지한 아나운서 여러분 우습게 보시면 안 됩니다.
어, 언제 우습게 봤어요?
네. 아,
아무도 아무도
아니,
아 제가 제가
우습게 안 봤어요.
선생님만.
제가 우습게 보는군요.
아니 뭐 우습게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진짜.
네.
예, 전혀 저는 괜찮으니까.
죄송합니다. 예.
예, 정은혜 아나운서만 좀 잘해주면 됩니다. 예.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자, 나를 두고 떠나가면 떠나가면 정 때문에 나는 어떻게까지 한번 가겠습니다. 나를 두고 둘 시작.
날 두고 떠나가면 떠나버리면
올라간다.
정 때문에 나는 어떻게.
야, 요거는 이제 앞에 있는 음들을 다 콜라보했어요. 중간중간 다, 다 있어.
아.
중저 고음이 다 있습니다. 자, 그러면 김소유 하나 둘 시작. 나를
나를 두고 떠나가면 떠나버리면 정 때문에 나는 어떻게.
정아. 그렇습니다.
오.
여기서 지금 점 사분음표 들어갈 때 정이라든지 나를 두고 할 때 음. 떠라든지 이런 것들 좀, 좀 강조해서 나를 두고 떠 떠나버리 정 나는 어 요런 요 좀 해주, 해주세요.
묵음철인가요?
자, 하나 둘 시작.
네.
나를 떠 떠나면
나를 두고 떠나가면 떠나버리면
정정정정정 오.
정 때문에 나는 어떻게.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오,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지금 내가 한마디 딱 했는데 그대로 불렀죠.
어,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어, 정은혜 진짜.
정을 엄청 강조했어요. 본인의 성을.
천재인가 봐요. 진짜 노래 노래
정시라서.
정?
천재인가 봐, 진짜.
아니 올해 말에 올해 말에 저 미스 트롯 이런 데 한번 나가보는 거 어떻게 생각?
와. 그러니까
한번 생각 한번 해보시죠.
뭐야, 무슨 일이에요?
괜찮겠어요?
네.
거기도 거기도 예심은 보잖아요, 그죠?
예심,
네.
그러니까요.
예심까지는 한번 보러 갈게요.
예심은 보니까
예심 보니까 예.
응.
예심까지는 갈 수 있어요.
네.
예, 좋습니다.
신청은 누구나 할 수 있으니까.
들었다 놨다 하시네요.
자, 우리 이남희 씨 하나, 둘, 시작.
날 두고 떠나가면 떠나버리면 정 때문에 나는 어떡해.
하야. 힘여 정 때문에 정. 아, 좋습니다. 자, 여기서 쭉.
나를 흘린 안 갑니까?
아,
<laughs>
우리가 하춘화 선생님한테 배워야 될 거 딱 하나 또 더 있습니다. 통소리도 잘 내시지만 절대로 힘든 표정을 안 내요. 그리고 입꼬리가 항상 딱
올라가.
맞아, 웃는 얼굴, 웃는 얼굴.
올라가서 올라가고 그 저 그 큰 눈망울이 이렇게 하면서 이제 그 이, 벌써 이 광대가 벌써 팍 올라가면서 소리를 잘 내시거든요. 그래서 입꼬리가 내려오면 어두운 소리를 내는데 올라가면 밝은 소리가 나와요. 그런데도 통소리를 내니까 힘 있는 소리가 되는 거거든요.
아.
그런 소리를 잘 내는 사람 누구냐? 차재환. 자, 우리 차재환
선생님 통소리가 뭡니까? 저 그게 예.
통소리라는 거는 우리가 엥 하는 소리랑 에 하는 소리랑 좀 다르죠.
예. 예. 예.
우리가 어떨 때는 간드러지게 엥 이런 부르시는 수 있지만 우리 반가희 씨처럼 찬란한 태 할 때 송소리 두 손 딱 써가지고 밑에서
아.
아.
밑에서 딱 올려서 예, 통을 하나로 땅 때리는.
음.
맞아.
그러니까 굵기의 목,
힘있게 나오는.
아.
굵기를 일정하게 해서 그 소리를 유지를 하는 게 통소리라 그래요.
아, 그러면
음.
쉽게 말하면 약간 성악가 같은 소리.
아마추어들은 아,
예.
아.
아마추어들은 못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아, 아마도 하죠. 이 연습에 대해서 할 수 있어요.
그래요.
근데
음.
지금 하시면 됩니다.
예, 지금 근데 목소리 좋아요. 지금 저 약간 얇아서 그렇지 괜찮아요. 예, 통이 조금 작은 통도 있거든요. <laughs> 자, 자, 그, 그, 그,
필름통, 필름통 정도.
그쵸.
음.
자, 그러면 날 두고 음절.
통은 다 다르지.
나 나가면 떠나버리면 나, 날 두고 하나 둘 시작.
날, 날,
날 떠
날 두고 떠나가면 떠나버리면 정 때문에 나는 어떡해.
정 한번 잡아주고 정 입꼬리. 옳지 옳지. 야, 해에서만 올리면 안 되는데 해 하면서 약간 계속 이게 표정은 약간 밝은 표정을 낸다 생각하고 노래를 부르면 훨씬 도움이 됩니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죠?
예.
네.
자, 날 울린 남자, 날 버린 남자, 사랑한 게 잘못이더라. 사랑한 게 잘못. 마무리. 반가희. 음. 이 남자 날 버 하나 둘 시작. 날
날 울린 남자, 날 버린 남자, 사랑한 게 잘못이더라.
사랑한 게 아야.
사랑한 게 잘못이더라.
아, 저 꺾는 거, 저 꺾는 거 봐라. 요거 꺾는 거 우리 배웁시다. 김소유 하나 둘 시작.
날 울린 남자, 날 버린 남자, 사랑한 게 잘못이더라.
날, 날, 하, 하이야, 하,
사랑한 게 잘못이더라.
아, 또 다른 맛이야.
네.
자, 그럼 정은의 맛 하나 둘 시작.
날 울린 남자, 날 버린 남자, 사랑한 게 잘못이더라.
옳지.
사랑한 게 잘못이더라.
오, 오, 오.
잘 꺾었어, 잘 꺾었어.
이남희 씨, 남희 씨 약간 무대면에 살짝 지켜주면 손, 손 살짝
알겠습니다.
어, 남희 씨 좋지.
움직여주면서 남희 씨 이런 것도 괜찮아요. 지금 날 울리면 하나 둘 시.
날 울린 남자, 날 버린 남자, 사랑한 게 잘못이더라.
사랑한 게
사랑한 게 잘못이더라.
아, 좋아.
와, 너무
이남이는 언제 들으면 좋아. 좋았어. 자, 우리 저 차지한 씨 준비되셨죠?
너무 안정적이다. 예. 네네네.
차지한 씨는 어떤 제스처를 하실지.
기대된다.
남자 나를 울린 남자 나 나를 울린 남자 날 버 약간 이렇게 약간 약간 바운스. 날 울린 남자 날 버린 남자. 하나 둘 시작.
날 울린 남자 날 버린 남자 사랑한 게 잘못이더라.
그렇지,
사랑한 게 잘못이더라.
야, 요번 요번 앵글은 요번 앵글은 우리 감독님이 약간 사십오 도로 잡았어. 그런데 정면으로 잡았으면 요거 나왔을 텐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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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사랑한 게 잘 요 요번에 그죠?
네네.
제가 그렇게 방정을 떨었습니까?
잘못이 방정이 아니고 요거 방정 아니고 그거 잘하는 거예요.
방정 떨었.
잘하신 거죠.
예, 그렇게 목을 움직인다는 건 목에 힘도 빠지고 구성짐도 넣을 수 있고.
아.
음.
우리 차지한 아나운서 점점 발전하고 있죠, 여러분.
네.
많이 더뎌서 그렇지.
예. 제가 제가 천재 옆에 있다 보니까 좀 더딘 거지.
아, 비교적.
예. 그렇죠. 예.
아.
상대적으로
오늘은 뭐 칭찬을 다 하는 것 같은데 썩 기분이 좋은 건 아니네요. 분위기가.
자, 그러면 마무리하는 차원에서 다섯 분의 저 다섯 분의 이게 마무리 앞에 사랑이 야속하더라 가는 당신이 무정하더라 요거 한번 거꾸로 돌아가겠습니다.
애매하네요. 예.
거꾸로, 거꾸로. 이남미 씨부터.
오.
자, 자, 시 하나 둘 시작.
사랑이
허이.
사랑이 야속하더라.
좋다.
가는 당신이 무정하더라.
여기까지. 다음 정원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시작. 허이.
사랑이 야속하더라.
<laughs> 잘하더라 잘하더라.
가는 당신이 무정하더라.
아, 항상 끝에 운명을 시키네.
빠졌더라.
끝에 운명을 시키네. 자, 우리 김소유 하나 둘 시작. 허이.
사랑이 야속하더라.
목소리 좋고.
가는 당신이 무정하더라.
아, 반가희 시작. 허이.
사랑이 야속하더라.
<laughs> 저거 어쩔 거야, 저거 어쩔 거야.
문화재.
가는 당신이 무정하더라.
아,
진짜 무정한 것 같지.
좋다, 좋다.
와.
너무 좋다.
마무리는 누가 하겠습니까?
차재환.
차전.
와. 합니까, 이거?
마무리는 차재환하고 어머니들 같이 불러주셔야 돼요.
아, 좋다, 좋다.
키를 똑같이 맞춰서 그냥 사랑이 야속 어머니들 같이 하나 둘 시작.
사랑이
허이.
사랑이 야속하더라.
하나 둘 셋. 가는 당신이
무정하더라.
큰 박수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야.
잡지도 못하고 막지도 못하고.
맞지도 못하고
어, 이번 주에 또 하루 종일 부르겠네.
하라, 하라고 하실 때 좀 잘해주세요. 예.
아, 흥이 올라가지고요. 네.
아, 노래가 이래 부르면 사실은 땀이 좀 나는 게 노래를 잘 부른다고 표현할 수 있어요. 그냥 말하면 그냥 부르는 노래는 약간 그냥 콧노래 부르는 거랑 노래를 정식으로 부르는 좀 다르거든요.
어.
그래서 이런 노래 한번 부르면서 땀이 약간 나면 코어 운동이 되는 거예요.
오.
와.
그래서 여러분 한번 코어 운동 하신다 생각하고 날 버린 남자 한번 불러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어쩐지 제 몸이 지금 흠뻑 젖었습니다.
역시.
진짜 열심히 또 재밌게 배웠는데
아.
네.
우리 반가희 씨, 김소유 씨 오늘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유,
또 두 분의 앞으로 더 멋진 모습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
네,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는 오늘 배운 노래 다시 한번 청해 들으면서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이 야속하더라. 가는 당신이 무정하더라. 잡지도 못하고 막지도 못하고 어쩔 수가 없더라. 여자이기 때문에 날 두고 떠나가면 떠나버리면 정 때문에 나는 어떻게. 날 울린 남자 날 버린 남자 사랑한 게 잘못이더라. 사랑한 게 잘못이더라. 사랑이 야속하더라.
가는 당신이 무정하더라.
잡지도 못하고 막지도 못하고 어쩔 수가 없더라. 여자이기 때문에.
날 두고 떠나가면 떠나버리면 정 때문에 나는 어떻게. 날 울린 남자
날 버린 남자 사랑한 게 잘못이더라. 사랑한 게 잘못이더라.
감사합니다.